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어, 에베소에서의 소동을 어, 겪은 다음에 바울은 또 다른 선교지로의, 선교지로 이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어, 물론 바울은 사역지를 찾아서 어, 지역을 옮길 때마다 그곳에 있던 제자들을 격려하는 일들을 어, 빠뜨리지 않죠. 왜냐하면 어, 복음을 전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어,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믿음의 길을 자발적으로 갈 수 있도록 돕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예전에 어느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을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고기를 잡아주는 것보다 낚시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공동체를 세운 곳을 떠날 때 마치 아이를 물가에 내놓은 부모의 마음과 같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최소한으로 그들로 하여금 수많은 일이 있는 인생이라는 여정 가운데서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사람들을 격려하고자 했던 것이고, 또 그들이 어떠한 시련이나 어려움 속에서도 어, 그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자생력을 키워주려고 애를 썼을 겁니다. 이러한 바울의 노력들이 결국은 그들을 향한 바울의 사랑이었던 것이죠. 어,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어, 외로움과의 싸움이고 또 자신과의 이 싸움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지요. 우리는 어, 교회에서 어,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드리고 또 봉사를 하고 그런 것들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 공동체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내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특히, 특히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자녀답게 아, 자녀라는 자, 이 정체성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내가는 것. 하루하루의 삶들 속에서 수많은 일들을 겪어가지만 그 가운데서 포기하지 않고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 흔들릴 수도 있지만 무너지지 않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내가는 것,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넓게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자, 물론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며 사는 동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결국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은 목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정되어진 어, 사역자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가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일방 통행로를 역주행 중입니다.
전에, 제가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항상 존재하죠. 이 말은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라는 것이고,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으면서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삶이 우리가 나중에 가야 될 천국과 분리된 삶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나라라는 이 세상 자체도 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어, 하나님이 너희들 삶을 너희, 너희들이 하나님의 어, 자녀로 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세례요한이 그런 얘기했죠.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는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로 다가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후부터 물론 그전에도 하나님은 다스리고 계셨지만 우리는 그 다스리심들을 누리지 못하고 살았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다스리심들이 계속해서 이루, 일어나고 있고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스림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의 자리는요, 삶의 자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인 동시에 우리의 신앙생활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목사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에베소에서 출발한 바울은 드로아에 도착하게 됩니다. 본문 육 절은 바울이 이곳에서 이레를 머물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느, 머무느니라. 바울은 이곳에서 이레를 머물렀다, 칠 일 동안 머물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바울이 칠 일 동안 드로아에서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보면 본문 칠 절, 본문 칠 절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라고 하는, 여기서 나오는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라는 이 말과 그 의미가 일치하지 않게 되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말하는 이레를 머물렀다는 의미는 칠 절에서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어 떼려 하여라는 말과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주간의 첫날이라는 의미는 유대인들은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죠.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안식 후 첫날, 곧 부활의 날, 새로운 시작의 날, 한 주간을 시작하는 날을 주님의 날로 정하고 이 날을 새로운 안식일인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주간의 첫날은 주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주일에 바울이 드로아에 있는 교회 공동체와 함께 성찬을 하며 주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나누고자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이레를 머물렀다라는 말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그 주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칠 일째 되는 날 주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일방 통행로를 역주행 중입니다.
결국 바울이 이레를 머물렀다라는 이야기는 드로아에서 칠 일이라는 시간을 머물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일곱째 날인 주일, 안식일이 아닌 그 주일에 바울이 드로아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성찬을 베푼 다음에 그 이튿날 로마로 떠나고자 한다라는 것들을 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바울이 드로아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다른 사람들은 오 일 먼저 드로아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울과 드로아에 있는 교회 공동체와 함께 주일을 보내기로 결정하고 준비하게 되죠. 물론 그 다음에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한 그의 여정을 계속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주일 저녁에 말씀을 나누던 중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이 사람이 유두고라는 청년이죠. 유두고라는 어, 이름의 뜻은 운이 좋은, 행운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이 이름은 아, 그 당시에 아주 흔한 노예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이 유두고라는 청년은 온종일 고된 일을 했던 노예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유두고라는 이름이 이 사람의 정체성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개인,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의미라기보다 그냥 그 당시에 노예로 불, 불려졌던, 부르고 있었던 어떤 사람이라는 의미가 강하겠죠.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예전에 보면 자녀들 이름을 지을 때 개똥이 뭐 그렇게 지었듯이 그런 의미, 태어나면 뭐 개똥이 뭐, 뭐 그런 의미들을 지어서 이렇게 불렀듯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의미를 상징하는, 노예라는 어, 어떤 의미를 상징하는 이름이 유두고라는 이름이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 이 유두고라는 청년은 온종일 고단, 고된 일을 했던 노예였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게 이 사람은 무덥고 사람이 많은 방 안에서 조금은 시원한 창문에 걸터 앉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하루 종일 힘든 일을 했던 그이기 때문에 몰려오는 졸음을 이기지는 어, 못했을 겁니다. 그러다 결국은 그 삼 층에 있는 삼 층에서 떨어져 버리고 말죠.
어, 사람들은 이 안타까운 어, 이 청년이 죽었다라는 것을 어, 확인합니다. 근데 십 절을 한번 보시면 어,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여기서 바울이 내려가서 이 청년의 몸을 안고라고 돼 있죠. 어, 성경에 보면 엘리사 선지자나 어, 여러 가지 선지자들 또 예수님의 모습들을 보시면 죽었던, 그러니까 죽음에 임박한 사람들을 안았던, 또 죽었던 존재를 안았던, 엎어졌던, 그 위에 엎드렸던 그런 일들로 인해서 그들의 생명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들을, 살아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면에서 보면 바울이 했던 이 십 절에서 하고 있는 이 일, 유두고 청년에게 하고 있던 일은 그의 삶이, 그러니까 그의 생명이라는 어떤 그것이 어, 죽음이라는 자리에 가게 됐지만 어, 이 일로 인해서 어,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이 두로아 공동체에게 보여 들려주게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바울을 통해서, 바울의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서 그를 다시 살렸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어, 잠재적으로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런 바울의 모습에서 어, 저는 회당장 야이로의 열두 살 된 딸의 죽음을 확인한 사람들이 어, 곡하는 것을 들었던 예수님이 어, 회당장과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하셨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분명히 사람들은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살았다라고 선포하셨죠. 아니, 야이로의 딸이 살았다고 보셨던 겁니다. 본문에서 바울도 유두고가 살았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와 다른 예수님과 바울의 시각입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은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죽음은 또 다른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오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전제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도, 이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의 다스림심이 있고 다스림이 있는 이, 나, 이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나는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사, 살고 있지만 여전히 내 삶에서는 세상에서 겪어야 되는 어려움도 있고 아픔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배신도 있고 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전제한 다음에 우리의 죽음이 끝난 것이 아니라, 끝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 내 삶에서 계속 연장되어져 가는 어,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이 직-, 하나님과 대면하여 볼 수 있는 육신적인 옷을 벗고 영으로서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다스림 속에 살아가는 그 삶이 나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 예수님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던 것이고요. 하나님이 다스리신 나라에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비밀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유두고가 살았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실제로 유두고의 삶을 하나님은 연장시키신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유두고를 살렸던 의미 속에 하나님이 드고아 공동체에게 알리고자 그들을 깨닫게 하고자 했던 것이 바로 이겁니다. 유두고의 삶을, 삶을 하나님이 연장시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너희가 살아가고 있다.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너희가 육신의 옷을 벗고 가는 곳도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나 다시 육신의 옷을 벗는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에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분이 다스리신 여전히 연결되어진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그 삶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삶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이것을 기적으로 보지요. 하지만 하나님에 있어서는 그분의 나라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을 당하는 것, 그러니까 육신의 옷을 벗는 것은요, 그냥 육신의 옷을 벗을 뿐이지 여전히 육신의 옷을 입고, 입고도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고, 육신의 옷을 벗고도 여전히 하나님이 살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유두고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가 현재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은 우리의 육신의 옷을 벗는다고 해서 우리에게서 빼앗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에 여전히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다스림, 다스리시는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들을 허락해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의 그 삶을, 우리에게 그런 삶을 허락해 주시고 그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와 함께 주셨듯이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심을 믿게 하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미도 우리로 하여금 그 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생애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남은 한 주간도 어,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 할렐루야.